여러분, 진짜 기도하면 다 응답 받나? 맞아요. 하나님의 뜻대로만 한번 기도해 보세요. 예를 들면, 하나님, 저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. 제게 구원의 확신을 주세요. 기도해 보세요. 반드시 그 사람은, 아, 내가 응답 받았다. 내가 구원의 확신을 구했는데 지금은 내가 정말 믿는다. 이런 고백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. 하나님, 저 전도가 안 됩니다. 저 도무지 못하겠습니다. 그런데 계속 전도를 해야 된다는 부담은 있는데, 하나님, 제발 좀 전도하게 해주세요. 기도를 안 하니까 전도를 안 하는 거지, 계속 전도하게 해주세요. 오늘 여러분 진짜 전도하고 싶으신 분 오늘 기도하세요. 하나님, 저를 전도하게 해주세요. 그럼 어느 순간에 자기가 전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. 하나님, 정말 내가 죄에서 떠나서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. 이렇게 은밀한 죄에 숨어서 짓는 죄에 내가 더 이상 매이고 싶지 않습니다. 하나님, 저를 정말 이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. 기도하세요. 반드시 응답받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구하는 기도는 다 응답받습니다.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 안 되더라, 그렇게 되어진 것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. 하나님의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는지.